우리의 평택.
하나, 둘, 셋. 우! 쏠 수 있어! 아니, 끝났어요? 뭐 어떻게 아, 아쉬운 대로 내가 헤엄이라 칠까? 아니. 근데 피디님, 뭔가 중요한 거 놓치고 있다는 생각 안 들어요?
뭐, 뭘요?
아니, 축제하면은 뭐 볼거리, 즐길거리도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먹거리가 제일 아니겠어요? 나 공복이라서 힘들어. 지금 여기저기 둘러보면서 먹을 것 좀 구경 좀 하고 이제 배 좀 채우고 합시다.
평택이가 사주실 거예요?
법카 있잖아. 영수증으로 한 줄넘기 좀 만들어 보자고. 제일 come on. 아, 근데 피디님, 여기 이 물빛 축제가 왜 특별한지 알아요? 이게 시민들이 자체적으로 주관한 행사래요. 평택 서부 지역에 있는 이제 부녀회를 주축으로다가 이제 시민분들이 참여하는 형식으로 만들어진 축제라서 더 뜻깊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똑똑하네.
말이 짧네. 제가 이제 두상이 좀 남다르잖아요. 여기 안에 이제 평택에 대한 어떤 해박한 지식들이 다 있는데 간재미 구침! 어, 나 족발 사줘. 전, 전, 어, 어 냄새. 어. 그러니까 이렇게 뜻깊은 축제가 열렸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열심히 즐겨야죠. 여기 타코야끼도 있고. 어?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나는 my name is 이유섭이에요.
네, 뭐, 제?
My name is 이유섭.
마, 마요네즈요?
이 my name.
제, 어, 죄송해요. 제가 배움의 연고가 없어서.
어.
예, 예, 예. 거의 한 삼 년여 만에 열리는 축제잖아요.
그러니까요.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너무 좋지요. 그동안 마음이 우울했었어요.
그쵸.
네.
오래간만에 이렇게 시민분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장소에 오게 돼서 너무 기쁜데요. 저 같은 셀럽이랑 어떻게 사진 찍고 싶으신 용의가 있으신...
네, 그래서 왔어요. 너무 예뻐.
아, 예. 아, 아, 나 오십 개 놓을 것 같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덕면 새마을부녀회 총회장 지경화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이번에 이 물빛 축제를 기획하는데 이제 참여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평택 시민들 어, 대표하는 저희가 또 모든 요 관광객들한테 이렇게 음식 제공을 하면서 큰 자부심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평택 시민 여러분, 우리 저희 현덕면에서 이렇게 개최하고 있는 지금 물빛 축제에 저희가 신경 많이 썼으니까 놀러 많이 와주시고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 감사합니다. 어우, 세상에 말씀을 너무 잘하세요. 세상에. 아, 저 이거 소떡소떡 하나만 주세요. 어우, 윤기 봐. 어우, 감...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봐라. 너네 소떡소떡 없지? 막걸리 없어요? 막걸리, 막걸리? 어, 안녕. 그래, 잘 가. 어, 안녕. 안녕. 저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대화 나눠줄 수 있겠어요? 싫다고요? Hi.
어... 어... 음... Help! 도움! <laughs> 저기, 저기, 저기 과장님, 대리님, 감독님, 영, 영어 할 줄 아는 사람 없어요? 이 삶이 다 하고 나야 알 텐데.
어우, 사람들 모인 거 봐. 이제 여기서 김연자 선생님이 공연하는 거죠. 아, 나 아모르 파티 완전 좋아하는데. 아, 목 쉬겠다. 아, 좀, 좀 즐기러 가보자고. 저, 저, 따라와 봐봐봐.
프로그램인 눈부신 불꽃놀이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사 년 만에 돌아온 평택시 물빛축제, 다들 재밌게 즐기셨나요? 앞으로도 더 다채롭고 다양한 문화체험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 찍었지? 이제 우리 막걸리 좀 먹으러 가자. 내가 살게.